도로를 가던 흰색 차량 한 대가 인도로 올라와 멈춰섭니다. 잠시 후 반대편 도로에서 유턴을 한 경찰차가 흰색 차량 옆으로 다가옵니다. 음주운전 의심 신고를 받은 경찰이 현장에서 확인에 나선 겁니다. 음주 측정 결과 음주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운전자 A씨가 횡설수설하면서 경찰은 마약 투약을 곧바로 의심했습니다. A씨의 차량 안에서는 필로폰과 주사기 삼십여 개 등이 무더기로 발견됐습니다.
흰색 결정체 필로폰이 보여가지고 그 사람한테 추궁을 했습니다. 마약이 맞지 않느냐, 필로폰이 맞지 않느냐, 필로폰이 맞다. 필로폰을 했느냐 물어보니까 어, 본인도 역시 필로폰을 했다.
경찰이 압수한 필로폰 양만 사 그램, 백삼십여 명이 투약할 수 있는 양입니다. 체포 당시 A씨는 증거물을 찍거나 필로폰을 먹는 등 증거인멸까지 시도했습니다.
증거인멸하는 거 동의.
필로폰을 먹은 A씨는 병원 진료까지 받았습니다. 경찰은 A씨를 상대로 마약 입수 경위와 또 환각 상태로 운전을 했는지 등을 추가로 수사하고 있습니다.